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성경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요한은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예수님은 첫 번째로 영원 전부터 계신 분입니다. 당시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그 신성을 부인하는 잘못된 이단들의 가르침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위대한 선지자나 이스라엘을 구원할 위대한 한 명의 인물로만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요한은 아마도 이들을 향하여서 선포하듯이 말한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한 인간에 불과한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누구인가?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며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은 일 절과 이 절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시작하는 시간이란 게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던 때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때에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모든 것들은 시작되었습니다. 예전부터 스스로 있었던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것도 없었던 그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입니다. 약 이천 년 전에 비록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때의 생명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계셨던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든 것과 예수님의 차이인 것입니다. 세상은 창조되었고 시작의 시간이란 것이 있지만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계셨던 분이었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예수님은 두 번째로 창조주이십니다. 삼 절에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에서 십칠 절은 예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고 모든 만물보다 먼저 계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제이 위격으로서 예수님께서도 함께 창조사역에 동참하셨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님에 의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위하여서 지어졌습니다. 모든 것은 예수님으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빛과 생명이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시고 창조주시고 또한 빛과 생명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영원전부터 빛과 생명이 예수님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만물에 빛을 비춰주셨고 생명을 주어서 모든 것이 존재하도록 해 주셨습니다. 또한 지금도 빛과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새로운 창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생명 자체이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가 생명을 얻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나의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창조 사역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때만의 사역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새로운 창조를 하고 계십니다. 영적인 무지와 죄와 죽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지금도 구원하시는 새로운 창조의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시고 악한 세력을 물리치셔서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새로운 창조 사역입니다. 이 세상의 허망함과 덧없음을 설명하기 위한 여러 가지 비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불교의 초기 경전인 아함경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들판에 나갔다가 미친 코끼리에 쫓겨서 넝쿨을 타고 우물 속으로 피신을 하였습니다. 피신한 우물 바닥에는 독사가 그 사람을 물려고 입을 벌리고 있었고 우물 입구에는 코끼리가 버티고 있어서 그 사람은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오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넝쿨 하나만 잡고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때에 어디선가 흰쥐 한 마리와 검은 쥐 한 마리가 나타나서 교대로 넝쿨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매달려 있는 곳에서 우연히 벌집을 발견하고서는 벌집에서 흐르는 꿀을 먹다가 단맛에 취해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자신이 처한 위험을, 위험을 망각한 어리석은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잊어버린 채 그 사람은 달콤한 꿀에 취해 있었습니다. 넝쿨에 매달려 있는 사람이 곧 바닥에 떨어져서 죽을 것을 모른 채 꿀을 배부르게 먹는 것은 그 사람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꿀을 조금 더 먹으려고 애를 쓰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배부르게 먹으려는 그 욕심을 부리는 것, 이 모든 것은 결국 그 사람에게 다 헛된 일일 뿐일 것입니다. 조금 먹든 많이 먹든 그 사람은 나중에 결국 절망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성공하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행복할까요? 하나님이 없이 부유하게 사는 것이 과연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리 치열하게 살아도, 아무리 많은 것을 얻어도, 아무리 많은 것을 누려도 모든 것이 허무한 뿐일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를 요한복음에서는 어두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두움은 곧 절망입니다. 우리 모두의 결과가 이렇게 하나님을 모름으로써 어둡고 절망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빛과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오 절에서 깨닫다라는 말은 이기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오 절은 이렇게 해석이 될 것입니다. 빛이 어두움에 비침에 어두움이 이기지 못하더라. 빛이신 예수님을 그 누구도 막지를 못했습니다. 악의 세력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도록 하였지만 부활은 막지를 못했습니다. 이처럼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그 무엇도 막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는 괜찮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이해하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도 못했었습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했, 무감각했었고 하나님을 찾고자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무리 성공해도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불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어두움에 있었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빛이신 예수님은 강권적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무지도 악한 마음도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 크고 위대한 사랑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어서 어두움에서 빛으로 그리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조금 안 좋은 상황에서 조금 좋은 상황으로 옮겨진 것이 아니라 완전한 절망의 상황에서 생명으로 우리는 옮겨졌습니다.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위대한 사랑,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 강권적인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새로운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크크신 사랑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절망적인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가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있는 그분들에게도 찾아가 주셔서 새 창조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